나
지금과 그 당시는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을 법사위원장이신 권 의원님께서 너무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직 답변권 안 줬어요. 장관! 장관! 답변 안 줬어요, 답변권. 그때 나 2015년대 법사위원장 아니었어요.
왜 모른 척하고 계십니까? 왜?
환노위가 있었어요, 환노위.
그 뒤에 법사위원장 하셔가지고 그 탄핵에
탄핵하고 뭔 상관있어요, 도대체.
권한과 책임을 갖고 계셨던 분 아니십니까? 왜 그런데 후배 의원님들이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권성동 의원님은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지요.
그래, 우리 아니, 장관이 지금 나 질책하는 거야!
뻔히 다 아시면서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 나 지금 질문도 안 하고 내 의견을 얘기하고 있는데 왜 답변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묻지도 않았는데 왜 답변하냐고, 도대체? 어디서 배운 버릇이야?
다른 의원님들이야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추가
아니, 훈계하고
그러나
시간을 드릴게요. 추가 시간.
가르치네, 아주.
법사위원장을 하신 권 의원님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묻지도 않았는데 어디 건방지게 답변하고 있어, 도대체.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장관 앞이라니, 장관이 국회에 가서 사과를 해야죠.
법제사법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국민이 공감하는 공존의 정의, 민생의 힘이 되는 법무행정을 목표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장관님,
네,
언론 이 재갈법에 따라서 고의 중과실이 아니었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기자 입장에서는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취재원으로부터 이러이러한 제보를 받았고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이거는 내가 사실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변명을 하는 재판에 들어가면은 그렇잖아요. 그런데 2015년에 정윤회 문건, 청와대 문건 유출 사건이 있었어요. 장관님 기억하실 거예요 아마.
제가 뭐 대책팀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언론 자유 보장하라 그러면서 취재원 보호법까지 발의했죠. 취재원에 대한 압수수색 금지, 언론의 법원 국회 증언 거부권까지 규정했던 분이 바로 법무부 장관 박범계 의원이었어요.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고 했어요? 권력을 비판했다가 기소 소송 나간 언론인을 지원하겠다면서 민주당 내에 표현의 자유 특위 및 피해 신고센터까지 만들었어요. 이렇게 언론 자유를 외치며 권력을 비판하다가
그 보도는, 존경하는 의원님, 그 보도는 가짜뉴스가 아닙니다.
불이익을 받은, 들어보세요. 언론을 지원하겠다면서 이렇게 피해 신고센터까지 만들 정도의 민주당이 이제 와서는 자신들에 대한 가짜뉴스다, 자신들에 대한 비판이 정당하지 못하다. 해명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2015년도에 그 뉴스에 근거해서 박근혜 정부가 적절한 대책을 세웠더라면 국정농단을 막아줄 수 있었습니다.
진상 보도자료가 나오잖아요. 들어보세요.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는 가정과 상황이 지금과 그 당시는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을 법사위원장이신 권 의원님께서 너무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나 아직 답변권 안 줬어요. 장관! 장관! 답변 안 줬어요, 답변권. 그때 나 2015년대 법사위원장 아니었어요.
왜 모른 척하고 계십니까? 왜?
나는 그때 환노위가 있었어요, 환노위.
그 뒤에 법사위원장 하셔가지고 그 탄핵에
탄핵하고 뭔 상관있어요, 도대체.
권한과 책임을 갖고 계셨던 분 아니십니까?
그래,
왜 그런데 후배 의원님들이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권성동 의원님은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지요.
아니, 장관이 지금 나 질책하는 거야!
뻔히 다 아시면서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 나 지금 질문도 안 하고 내 의견을 얘기하고 있는데 왜 답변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 빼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묻지도 않았는데 왜 답변하냐고 도대체. 어디서 왜 모르죠?
다른 의원님들이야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아니,
그러나
추가 시간을 드릴게요. 추가 시간.
훈계하고 가르치네, 아주.
법사위원장을 하신 권 의원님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묻지도 않았는데 어디 건방지게 답변하고 있어, 도대체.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니, 본인에 대해서 비판하니까 그걸 못 참고 말이야. 흥분한 사람이 도대체 무슨 장관 자격이 있는 거예요, 도대체. 들어보세요. 내 의견을 끝까지 듣고 답변하란 말이에요.
건방지게가 뭡니까?
지금 건방지게 행동하고 있잖아요, 지금. 묻지도 않은데 소리 지르면서 나한테 훈계하고 있고.
사과하세요. 그 발언은. 장관 앞에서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장관 앞이라니, 장관이 국회의원한테 사과를 해야죠.
뭐예요? 건방지다는 단어가 어떻게 여기서 나옵니까?
아니, 지금 하는 행동을 보세요. 입장 바꿔놓고.
그런 단어가 어디서 나옵니까?
저 이제 좀 그 부분은 좀 그만하시고요.
어허이, 참.
질의를 좀 이어가시면 좋겠고 장관님께서도 조금 차분하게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질문도 안 하는데 왜 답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왜 소리를 지르고 하면 나를 훈계를 해요?
훈계하지 않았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그래서 민주당이 이 정도로 취재원을 보호하면서 언론 자유를 보장하겠다고 나섰다가 이런 언론 재간법을 만들면은 언론이 권력의 비리는 그 권력의 당사자가 아니면은 비리 내용을 속속들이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당한 개연성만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보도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수사에 들어가거나 국민들이 제보를 함으로써 그 비리가 밝혀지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여당일 때나 민주당 여당일 때나 마찬가지 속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언론재간법을 만들면은 언론인들이 100% 확신을 갖고 있지 않는 그런 비리가 아니면은 보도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결국 권력비리를 사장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언론재갈법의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박 장관이 과거 국회의원 시절에 민주당을 대표해서 취재원 보호를 하겠다면서 취재원 보호법까지 만들고 또 기소 소송당한 언론을 지원하겠다, 권력을 비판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 와서 권력 비판도 정당하게 해라. 근거를 갖고 해라.
3분 더 주세요.
가짜뉴스는
2분 더 줘요.
2분 더, 예.
3분, 3분.
가짜뉴스는 근절해야 되겠다 라고 이런 법을 만드는 것 자체가 언론 자유를 위축하고 언론의 사명, 그다음 민주주의를 후퇴시킨다 라는 내 의견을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뒤가 모순됐고 이게 전형적인 내로남불이 아니냐라고 내가 지금 지적을 하고 있는데, 이걸 지적하려고 하는데 의견도 듣기 전에 뭐 법사위원장 한 분이 후배 의원들 앞에서 무슨 소리를 합니까? 뭘 합니까? 그 얘기가 왜 나오는지 난 도대체 이해가 할 수가 없어요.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정말 나 아직 안 물었어요. 답변 기회를 줄 테니까, 충분히 줄 테니까 그때 가서 답변을 하세요.
네, 그러십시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전혀 이 법에 대해서 의견 표명을 하라고 여러 차례 야당에서 촉구해도 전혀 답변이 없는 거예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과거에는 가장 기본 언론 자유도 발전시킬 것이다. 언론이 비판 감시에 재갈 물리는 시도 결코 안 돼. 언론 자유가 정권 지켜줘. 언론이 제대로 감시하면 권력 부패할 수 없어. 언론 자유 누구나 흔들 수 없어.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수년 동안 언론 자유의 중요성, 그다음에 권력 감시의 중요성, 그다음에 언론이 제대로 감시를 못하면 권력은 부패할 수 없다. 이렇게 강조를 하다가 이 언론재갈법을 통해서 가짜뉴스를 근절하는 명분으로 사실상 실제적으로 언론 자유를 위축시키는 이런 언론재갈법에 대해서 아무런 의견 표명이 없다는 것은 너무나 비겁하고 내로남불이고 앞뒤가 맞지 않는다라는 것이 많은 언론의 사설과 그다음에 논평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그다음에 모든 외신기자클럽을 비롯해서 국내의 기자협회에서도 이런 식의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국제적으로 지금 망신거리예요. 여기에 대해서 과거 민주당 의원 시절에 기자들을 보호해 주겠다고 언론 대응 팀장으로 활동했던 박범계 장관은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의견 표명을 한번 해보세요.
네, 우리 존경하는 권성동 의원님, 그 당시로 돌아가 보면 2013년도부터 2016년까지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 당시는 제도를 통하지 않고 언론 탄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송사들별로 많은 기자들이 언론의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오랜 동안 투쟁을 해왔습니다. 제도적 통제가 아니었습니다. 제도 없이 탄압을 했고 통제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제도적 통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 뒤에 제 말씀 들어주시죠. 그 뒤에 지금 언론중재법 안이 지금 드디어 소관상임위를 통과해서 우리 법사위에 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고명하신 우리 의원님들께서 합리적으로 지혜롭게 수기하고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2016년에 촛불을 거쳐서 많은 언론들에 대한 저는 자유도 상당한 부분 진전됐지만 거꾸로 책임 없는 기사들도 꽤 많이 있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 다수가 이 부분에 대한 대책을 꾸려달라는 여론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법안 상정되어 있는 언론중재법의 구속 요건과 매출액, 손해 범위 산정, 입증 책임의 문제 이런 것은 충분히 우리 법사위원님들이 여야 법사위원님들이 얼마든지 수기를 통해서 합리적 결론에 좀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 되셨습니까? 네. 그 사이에 박성준 의원님이 좀 보충 질의를 하시겠다고 신청하셔서 조수진 의원님 전에 그러니까 야당 의원님이 쭉 세 분 하셨기 때문에.